자, 닫힌 구간 에이비에서 연속이고 열린 구간 에이비에서 지금 미분 가능한 함수 에프엑스 지금 주어졌고요. 어, 오른쪽 그림과 같고, 그리고 에프에이, 그 다음에 에프비에 x가 A일 때 y, x가 B일 때 y, 이게 지금 x가 아니라 y라는 거, y가 지금 영이라는 거, 즉 x가 A일 때에 y가 영, 그러니까 a, 영을 의미하죠. a, 영, 그 다음에 x가 b일 때 y가 영이라는 얘기니까 b, 영을 의미합니다. 자, 읽을 수 있어야 됩니다. 자, 롤의 정리를 만족하는 c의 개수를 구하여라 라는 건데, 뭐 롤의 정리가 두 점을 연결시킨 직선의 기울기, 근데 그게 롤의 정리니까 영이 되겠죠, 그쵸? 예, 그러니까 기울기가 영이 되는 건데, 그거랑 똑같은, 그러니까 기울기가 영이 되게끔 하는, 접선의 기울기가 영이 되게끔 하는, 예, 점이 몇 개 있냐라고 물어보는 거죠. 그러면은 접선, 접선, 접선이, 그러면 여기 접선 하나만 이렇게 되겠고, 여기도 접선이 이렇게 만들어질 거고, 이렇게도 접선의 기울기가 영, 영, 영인 접선을 그려낼 수 있겠죠? 이렇게 해서 세 개. 근데 그 값이 얼마인지는 모르죠. 그 값이 얼마인지는 모르지만 어쨌든 A, B 사이에 있다는 건 맞고요. A, B 사이에 세 개의 기울기가 기울, 어, 접선의 기울기가 영인 접선이 세 개가 그려진다는 거, 예, 눈으로 확인하실 수 있는 눈으로 푸는 문제였습니다.